안녕하세요. 저는 유양디엔유의 백광현 상무입니다. 이번에 대구에서 열리는 전시회에 처음으로 참가를 했는데 상당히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틀 정도 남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참가를 해주시면은 앞으로 LED 조명 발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카스트 친환경 농업 기술의 연구원 최윤희입니다. 오늘 대구에서 열리는 LED 전문 전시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LED로 식물을 촉성 재배하는 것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광경을 보고 많은 관광객들이 신기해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